사주를 해설합니다. 이 사주는 병진년에 태어나서 임진월에 갑오일에 무진시에 태어난 금명 남성사주입니다. 갑목일간이 진월에 진시에 태어났어요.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, 화가 두 개, 토가 네 개, 금이 없습니다. 수가 하나, 합이 8자로서 사주팔자로 구성이 됐는데, 이 사람은 이제 편재격으로 태어났어요. 이제 편재가 4개나 됩니다. 여자가 많습니다. 여자도 4개고 이제 재물도 많다는 건데 신약이라서 재다신약이라고 합니다. 이 사람은 이제 직업으로는 원래는 이제 그 의사, 약사, 간호사, 제약회사 뭐 그런 계통에서 근무하면 좋은 사주인데, 공부가 짧으면 그건 쉽지 않죠. 이 사람이 지금 병신 대운 38 대운에 올해가 44살, 금년에 기해년인데, 운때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. 대운이 좋은 것 같지가 않고 사주도 문제가 있고, 진짜란 것이 지지에 3개씩 깔려 있으면은 저 반대 글자가 오면 상당히 문제가 돼요. 작년에 무술년 진술충을 3번 하니까 상당히 문제가 된다. 부인하고 다툼이 있을 수가 있다. 돈에 손실이 있을 수가 있다. 이렇게 보는 건데, 이 사람은 지금 신약으로서 이제 목이나 수가 들어와야 좋은데 대운에서 그런 글자가 지금 들어오질 않습니다. 그래서 너무나도 늦게 68 대운 이후나 지금 수라는 글자가 들어와서 이제 좋다 하는 건데, 그거는 뭐 인생 후반전에 가니까 문제가 되고, 짧게는 47살 때부터 지금 44살이니까 하나 둘 세 개 한 3년차 되면은 그래도 이제 좀 운에는 좋게 들어옵니다. 1년짜리 운은. 그러나 그 대운이 나쁘다 보니까 큰 표시가 안 날 것 같고, 작년에 다툼이 있었다, 부인하고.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처갓집에 도움을 많이 받는 입장인데, 근데 자기 친가는 부인하고 말도 없이 자기가 알아서 도와줘 버린다. 그러면 이제 부인 입장에서는 기분이 언짢은 거죠. 내 친정에서 도움을 받으면서 자기 친가 쪽 도울 때는 나하고 상의도 없이 한다. 그러면 이제 부인 입장에서는 다 기분 나쁜 겁니다. 어떤 누구든지. 부부라는 게 상의를 해서 해야 되지. 예를 들어서 당신 내가 처가집에서 많이 도움을 받고 있는데 우리 집에 지금 친가 쪽 이런 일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상의를 해야 그래도 좋은 것이지. 부부라는 것이 한 집에 사는 것이니까 상의를 해서 해야지 독단적으로만 되죠. 이 사람은 그런 소질이 다분히 있습니다. 그 말을 조리 있게 못하고 우벅지벅하는 그런 스타일인데, 갑목으로 태어나서 좀 나무가 큰 나무로 태어났어요. 근데 너무 나무 약해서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여자가 많고 재물이 많다는 건데, 그게 이제 운이 잘 받쳐주고 잘 돌아가면은 재물이 많이 생길 수가 있는데 운이 나쁘면은 안 되죠. 그래서 욕심만 생기지 안 되는 것인데, 이 사람은 배우자 운이 좀 약한 편이고, 또 그 아내가 불평불만이 많이 있다 보면은 운이 나빴을 때 큰 소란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운이 또 나쁘게 흘러가니까 문제고, 그래서 이제 내년에 경자년이 문제네요. 내년에 경자년이 갑경중 자오충이 돼서 부부간에 큰 파란이 있을 수가 있다. 내년에 조심해야 됩니다. 부부 풍파가 다분히 따르고, 또 21년도도 신축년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연속으로 시끄럽게 생겼다. 운이 그렇게 된다. 또 부인 사주까지 부인 운세도 나쁘게 가면 더욱 가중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문제가 되는 이 사람은 아내 덕이 약하다. 아차하면은 문제가 된다. 이제 그런 사주 가지고 태어났는데, 이제 장사하면 좋은 사주입니다. 할 수만 있으면 장사하면 좋은 사주인데, 장사도 운이 받쳐줘야 성공을 하는 것이지, 내가 수단은 있어요. 근데 운에서 안 받쳐주면 말짱도루묵입니다. 우리가 주변에서 보면은, 아니, 저 사람은 수단이 별 볼 일 없는데 장사는 좀 된단 말이에요. 그 사람은 이제 운이 받쳐주는 거죠. 반대로, 아니, 저 사람은 수단이나 말이나 언변이나 서비스업이나 모든 게 뛰어난 사람인데, 아니, 고전을 면치 못해. 그것은 바로 그게 바로 운에서 안 받쳐주니까 털털 털고 문을 닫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운이 최고다. 운이 좋아야 된다. 이제 그러는 거예요. 어쨌든 이 부부도 부부간에 잘 타협을 해야지, 아차하면 부부간에 시끄럽게 생긴 그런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다. 이렇게 봐요. 기분파입니다. 이 사람 기분 내키면 돈 왕창 쓸 수가 있는데, 돈을 쓸지만 알지 버는 것보다는 쓸지만 하는 거예요. 스케일이 너무 크다 보니까. 그래서 아내들은 악착같이 벌어가지고 친정에 도움받으면 친정 부모들한테 미안하고 죄송한데 도와줘야 되는데, 그 노인네들한테 도움을 받으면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. 근데 신랑은 하고 싶은 대로 한다. 그러면 거기서 이제 싹이 트는 거지. 불평불만이. 어떤 부분은 똑같죠, 그거는. 예. 그래서 문제가 되고, 또 이 사람은 상갓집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. 상갓집 가서 음식을 먹지 말든지 쉽게 다녀오든지 가능하면 봉투로 대신하든지 그래야지, 운에 나빠서 자기가 그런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또 운이 그런 운이 올 때가 있어요. 네, 그러면 더블이 되는 거예요. 가중이 돼서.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상갓집을 좀 조심해야 할 그런 사주예요. 어쨌든 또 금이라는 글자가 여기서 빠졌는데, 여기서 금이라는 글자는 직업이고 직장이고 자식이에요. 그러니까 그 글자가 나를 통제하는 글자인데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. 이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. 사람이란 것이 억압을 어느 정도로 받아야 되는 것이지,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안 되잖아요. 이 금이라는 글자가 이 사람을 통제하는 글자인데 그게 빠져 있다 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수단을 가지고 있다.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여기까지입니다.